이게 이제 미래한국연구소랑 저랑 관계 없다는 거, 그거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변제 과정이, 그러니까 제가 이제 강혜경이한테 변제한 이 관계하고 강혜경이가 이제 네 사람한테 변제한 관계하고가 이게 다른 관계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명태균한테 직접 준 것도 아니고, 이제 그 명태균 외 3인이 강혜경이한테 빌린 이 관계의 채무 관계의 내용하고 또 강혜경이가 나한테 빌려간 얘기한 이 채무 관계가 다른 성격의 채무다. 이제 그런 게 밝혀지고 또 실제로 이제 뭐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이제 강혜경이가 일방적으로 뭐 이렇게 한, 예, 그거는 이제 뭐 아니다 이런 게 밝혀졌고, 지금 이제 강혜경이가 뭐 자기 스스로가 뭐 저기 이게 정치 자금에서 이렇게 돈을 빼내고 또 가져가고 한 부분에 관해서는 이제 또 이제 또 다른 문제고, 특히 이제 강혜경이가 자기가 자부담금을 4,700을 신고하고 9,700을 가져간 이런 부분에 관해서는 뭐 변명의 여지가 없는 거겠죠.
그러면 명태균 씨에게 9,700만 원이 간 것은 강혜경 씨 계좌에서 9천만 원이 간 것은
9천만 원. 강혜경이가 현찰로 갖고 가서 두 사람한테는 통장으로, 그러니까 두 사람한테는 통장으로 빌렸기 때문에 통장으로 입금을 했고,
여기서 두 사람이 말씀하신 거는
그러니까 명태균에 이제 네 사람한테 갈라준 거예요.
네.
그러니까 갈라줬는데 이제 두 사람한테는 현찰로 갖고 두 사람한테는 통장으로 빌리고 통장으로 갖고, 그런 관계가 드러난 거죠.
그러면 전체 금액은 명태균 씨 외에 전체 금액은 얼마 정도로 정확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아니 다 이제 그 다 합쳐서 9,700만 원, 9천만 원이고, 또 그 외에 이제 강혜경이 저한테 이제 빌려간 돈들은 또 다른 돈이죠.
그러면 말씀하신 건 명태균 씨 외 3인에게 9천만 원이 갔다 이 말씀이신가요?
9천만 원, 9천만 원이 간 거죠. 예.
그러면 명태균 씨한테 정확하게 간 돈은 얼마인지 말씀해 주세요.
6천만 원.
6천만 원이죠. 그러면 지금까지 알려진 건 정확하게 2천만 원이네요. 명태균 씨한테 간 건.
그건 뭐 그렇게 강혜경이가 갈라줬으니까. 예.
그다음에 검찰에서 분명히 공천성 대가 여부에 대해서 대가성 공천에 대해서 여부를 물어봤을 텐데 어떻게 대답을 하셨는지 말씀해 주세요. 다시 한번 해명을 어떻게 하셨는지.
그게 대선 과정에 예를 들면 대선은 다 이제 자발적으로 추상적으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돕는데, 공천 과정은 그게 이제 성격이 전혀 다르죠. 예를 들면은 지금 이제 예를 들면 민주당이나 거기 국민의힘이나 다 국회의원들이 대부분 대선에 기여를 한 건데, 그러면 그거가 뭐 대가성이 있다고 얘기할 수 있나요? 없죠. 그리고 이제 공천이라는 거는 그 지역에서의 활동이라든지 구체적으로 그 사람의 구체적인 행동들이 굉장히 주요한 포인트가 되는 거고, 대선은 전국적으로 총합적으로 이렇게 돕는 거기 때문에 상관관계가 굉장히 약한 거예요.
오늘 그 언론 보도에 이제 조사 받으시는 시간 동안 그 언론 보도에 나온 내용 중에 하나가 대통령께서 취임하신 이후에 명태균 씨하고도 계속 통화를 했다는, 연락을 했다는 그 명태균 씨의 다른 사람과의 통화 목록이, 통화 내용이 지금 공개가 됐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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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명태균 씨 이야기 들으신 내용이 있는지.
그거는 이제 명태균 씨, 그러니까 각자는 아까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한 3,000명이, 그러니까 대통령은 한 분이 당선되는데 내가 대통령을 만들었다고 자부하는 사람들은 한 3,000명이 되는데, 그러면 대통령이 3,000명이 탄생하느냐, 제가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그리고 이제 명태균 씨도 어디선가 얘기를 했지만 경선으로 후보가 되면 그때부터는 당이 선거를 주도를 해요. 그러니까 뭐 통상적인 경우에 이제 그러니까 뭐 대통령이랑 건의를 하고 감사합니다 이모티콘 보내주는 것만 해도 대단한데, 제가 볼 때는 그 대통령께서 이제 당선되고 나면은 당이 아니라 그 다음에는 이제 행정부를 구성하는 사람들한테 시체말로 포위가 돼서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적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여사께서는 이제 그 끝까지 그러니까 민생들 또 민초들의 얘기를 듣는 입장에서 들을 수는 있는 거예요. 어떤 얘기든지 끝까지는 들어줘야 된다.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제대로 적정한 지위에 있는 사람이 적정한 행위를 했느냐 이런 문제인데, 제가 느끼는 거는 결국에 그 취임 전날 전화한 거는 이거는 이제 공관위가 결정할 문제고 당에서 평가하는 문제다, 그런 말씀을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말씀을 제가 질문을 드린 건 명태균 씨가 대통령께서 취임하신 이후에도 YTN의 박정혁입니다.
왜냐하면 어디 소속이신가요? 네네.
계속 그 대통령과 통화를 했다라는 오늘 증언이 나왔어요.
그렇게 하기가 어려워요.
그런 말씀 들으신 적 없다는 말씀이시죠?
들은 적도 없고, 그 친윤들도 이모티콘 받으면은 뭐 좋은 건데, 그 실제로는 그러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경선이 되고 나면 당의 주요 직책들이 딱 에워싸갖고 뭐 적정한 얘기하기가 어렵고, 그런데 그게 얼마나 완화되느냐가 민주주의고, 또 이제 당선되고 나면 이제 그 인수위나 인수위에 들어갈 사람들이 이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에서 이제 섭섭해하는 많은 이제 도우미들이 있을 수 있는 그런 거죠.
마지막으로 오늘 소환 조사 받으셨는데 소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이제 그 대선을 도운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제 자부심이 크고요. 또 우리는 그런 뜻을 받들어서 이제 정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일반 국민 입장에서 명태균 씨가 참 남다르게 열심히 했기 때문에 존중하고, 또 이 당이든지 저 당이든지 대통령을 만드는 그런 선거의 뜻을 가지고 돕는 그걸 이제 존중해야 되고 그게 민주주의라고 생각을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저는 대통령을 모시거나 영부인님께 정중한 것만큼 어떤 분들이라도 어떤 견해를 갖는 분들이라도 똑같은 자세로 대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그 명태균 씨하고 강혜경 씨 사이에는 이제 강혜경 씨 입장에서는 명태균 씨가 굉장히 단호하게 얘기를 하고 또 자기의 역할을 강조하다 보니까 대선은 이제 명태균에 의해서 거의 주도적으로 100% 되는 걸로 이해를 하는데, 이제 정치인으로서 그런 분들의 자부심에 대해서 이제 고맙다고 얘기를 해야 되고 덕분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지, 더 열심히 듣겠다 이런 자세를 가져야 되지 않나라고 해서 제가 참 여러 가지 반박을 할 수가 없어요. 없는데 이제 강혜경 씨는 일단 국회의원실의 회계 직원이 됐으면 그 회계 직원이 갖는 입출금의 정권이 있어요. 그러면 그 임무를 그 자체로 해야 되는데, 지금에 와서 제가 보니까 놀라운 게, 저도 이제 최근에 이제 여론조사 비용이 3억 얼마가 들었다, 그래서 그런 거를 받니 안 받니라는 거는 저도 기사를 보고 알았는데, 이제 강혜경 씨는 아마 그 돈을 확보하는 거가 이제 회계직 공무원으로서의 임무보다 더 중요했던 것 같고, 그래서 처음부터 나랑 일하면서부터 녹음을 한 게 아마 그래서 그렇지 않나 그런 생각인데, 그리고 이제 제가 정치 자금에는 후원금이나 내가 준 돈 말고는 들어가면 안 된다, 그걸 굉장히 얘기를 했는데, 이제 사실은 자기가 저를 위해서 개인적으로 썼다는 돈들은 또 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곡해를 하고 지금은 다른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제가 변명해 줄 수 있는 게 아니라 그거는 정치자금법과 본인과의 관계에서 해서 안 되는 출금을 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가 이제 제가 한 걸로 계속 말씀을 하면은 벗어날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본인의 임무이기 때문에 그렇지가 않다.
그래서
부인 그 명태균 씨하고 나눈 녹취 녹음, 뭐 육선 김건희 여사가 등장하는 그 녹음 때문에 파장이 좀 큰데, 그게 왜 명태균 씨가 의원님한테 뭐 잡소리.
네. 무슨 녹취? 명태균 씨는 충분히 그거보다 더 심한 얘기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저도 안 되는 건 안 된다, 그렇게 안 되어진다고 얘기를 했고, 또 여사님도 들을 수는 있어요. 어떤 얘기든지 듣는데 그거는 원칙대로 해야 된다고 얘기하신 거니까 끝까지 들어준 거. 그 다음에 명태균 씨도 뭐 이런저런 또 현실 정치인으로서의 여러 가지 그 포지션을 갖거나 트레이닝을 갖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얘기는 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 석종건 행정사님이 제가 그 선거법에 관해서 자문을 받는 부분인데 지금 자료
저희 자료하겠습니다. 아니, 자료 받겠습니다.
조금만 더 설명드리고.
얘기를 좀
아니요, 저는 저희가 다
자료 예.
오늘 좀 피곤한데
예, 그렇죠.
예.
그 여성분으로서 연세도 있으시고 다음에 또 중요한 부분이 뭐 좀 필요하면은 또 언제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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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의원님 그 추가 조사 일정 뭐 잡으신 거 있습니까?
또
내일 또 와요. 10시 반까지.
내일 오고
아, 네.
네, 네, 네.
그러면 오전에 그 이제 여러 그룹 말씀하셨는데 명태균 씨 통해서 대통령실에 공천을 부탁한 적이 없다는 입장에 대해서 뭐 변함은 없으십니까?
네, 네, 네.
아, 그러면 그 강혜경 씨가 오늘 뭐 의원님 발언에 대해서 뭐 대응할 가치 없다는 이런 입장문 내셨는데 이에 대해서는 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좀, 그분은 이제 자기 스스로가 법사위에서 한 얘기가 있고 스픽스에서 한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이런 의혹들이 왜 나온다고 생각하십니까?
자, 기자 여러분 오늘 휴일인데 불구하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 더 이상은 뭐, 예.
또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은 다음에 또 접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자, 감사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마워요.
예, 예.